브리츠 사운드바 vs 맥스틸 SB-007 가성비 데스크탑 스피커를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깔끔한 블랙 디자인의 브리츠 사운드바 BA-R9 USB 연결로 간편하게 데스크탑 스피커로 딱이에요. 21,900원으로 풍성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4위입니다. 탁월한 음질, 에이튜브 사운드바로 몰입감을 높여보세요. 원가 대비 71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게이밍 경험을 업그레이드할 기회. 우드 디자인으로 세련된 분위기까지 더해줍니다. 3위입니다. 화이트 컬러의 브리츠 사운드바 BA-R9으로 데스크탑 사운드를 풍성하게 21,900원으로 즐기는 놀라운 음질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브리츠 Z-100 스피커로 풍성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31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날 기회. 혼합 색상으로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맥스틸 SB-007 사운드바로 데스크탑 음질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작지만 강력한 사운드로 몰입감을 더하고 프리미엄 사운드를